자, 여러분들 419번 문제 볼까요? 자, 이 문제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잘 보세요. 자, 요놈하고 요놈을 곱했더니 결과가, 계산한 결과가 무슨 수래? 아, 유리수구나. 그지? 유리수일 때, 자, A의 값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일단 이거 곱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써서, 자, 요놈하고 요놈하고 이렇게 곱하죠? 4하고 A하고 곱하니까 4A. 이렇게 곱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4, 3, 12 루트 5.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니까 얼마? 2a 루트 5. 그죠? 2a 루트 5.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니까 2, 3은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루트 5, 루트 5 곱하니까 루트 25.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얼마예요? 루트 25는 5하고 같으니까 마이너스 6 곱하기 5니까 5, 6에 마이너스 30. 그지? 오케이. 그래서 4a 먼저 써주시고 요거 마이너스 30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루트 5 플러스 2a 루트 5. 근데 이 결과가 뭐가 되래? 유리수가 된다는 거야. 그럼 루트가 있으면은 유리수가 아니잖아. 그지? 아, 그래서 이 전체 결과가 유리수가 되려면 요 두 개가 더해져서 없어져야 되는구나. 그지? 이거 두 개가 더해서 0이 돼야 돼요. 알겠니? 아, 그럼 0이 되려면 여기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12 루트 5니까 여기는 플러스 12 루트 5가 돼야 되겠지? 아, 그러니까 요 2a, 요 2a가 얼마가 돼야 되겠다? 그지? 플러스 12가 돼야 되겠다. 그지? 그래야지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0이 되잖아. 그지? 이게 없어져야지 이 전체 값이 유리수가 되는 거니까. 이해됩니까? 좋아요. 그래서 2a가 12. 2로 나눠주니까 a는 얼마가 된다? 6이 돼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정답 5번이 되는 겁니다.